아, 무서워.
내 거야.
무서워.
<laughs> 그니까요. 내 거야.
아, 무서워. 엄마, 이거 공포 게임이 아닌데 무서워.
내 거야.
9세 이상이야.
내 거 내놔.
아싸, 흩어졌다.
야, 어디 갔냐? 야, 잡으러 가.
엄마.
찾았다.
엄마! 엄마!
야, 들어가.
Oh my god.
저기 검은색 시커먼 거 보여. 코딱지 움직인다. 코딱지가 움직여.
들어가.
뭐야?
내 기지 통공에서 간다.
날 죽이려고 많은 사람들 쫓아.
어.
엄마, 나 좀 살려주지 않으래?
코딱지!
아!
코딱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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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딱지.
나 그만 죽여.
뭐야?
그만 좀 죽여.
니가 잘해봐.
나 아직 초보라서 얘네들 못 잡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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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그랬다, 다 그랬다. 다 그랬다, 다 그랬다. 야, 잡아, 잡아.
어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
잡아, 잡아.
아!
잡았나? 잡았다! 잡았어, 잡았어. 잡았다. 들어가, 들어가.
저리 가.
우리 거야!
우리 곰탕이야.
야, 내가 찾아온.
곰탕 먹지 말라고!
야, 니.
저기 곰탕이다.
맛없다고!
잡았다, 이놈.
미친.
군침이 싹 도는구나. 곰탕아, 기다려. 내가 먹을 테야.
죽어! 죽어! 죽어!
유다
곰탕아, 곰탕. 곰탕이다 오늘 저녁은.
엄마, 나 뒤지게 쳐먹고 있어.
곰탕.
엄마, 나 좀 도와줘.
곰탕짱.
곰탕.
야, 때려, 때려, 평타 때려.
미친.
곰탕. 곰탕 맛있게 곰탕. 곰탕 먹기.